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파티게이트로 곤경에 빠져있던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가 결국 당 내의 압박에 못 이겨서 사임했습니다. 비비씨는 영국 시간으로 칠 일 존슨 영국 총리가 여당인 보수당 대표를 사임할 것이라고 보도를 했고, 유력 일간지인 더 타임스도 긴급 속보로 존슨 총리의 사임 소식과 함께 오는 가을 새로운 총리가 선출될 때까지 총리직에 머무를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존슨 총리는 앞서 이천십구 년 칠월에 취임해서 삼 년간 재임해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존슨 총리는 왜 이렇게 사임을 하게 됐을까요? 런던 시장과 외무부 장관 등을 지낸 이 존슨 총리는 브렉시트, 그러니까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를 말하는 거죠. 이 브렉시트 국면에서 강경한 반 이유 노선을 주장해서 존재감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같은 당 소속의 테리사 메이 총리의 사임 후에 후총리에 올랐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더욱더 입지를 굳혀오던 존슨 총리는 이 코로나 방역 수칙을 어기고 측근들과 사적 모임을 가졌다는 파티게이트로 정치적으로 커다란 위기에 몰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보수당 신임 투표에서 오십구 퍼센트 지지를 얻어서 자리를 지키긴 했습니다마는 찬성률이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전임 이 테레사 메이 총리가 신임 투표에서 받았던 육십삼 퍼센트보다 낮아서 리더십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존슨 총리는 꿋꿋하게 총리직을 버텨왔고, 육 일에는 의회에 출석해서 사퇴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하기도 했지만 당내 여론은 물론이고 언론들까지도 game over, 더 타임스 그렇게 표현했더라고요. Game over를 사설면에 올릴 정도로 비판적으로 흐르자 결국 사임이라는 결단을 내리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존슨 총리가 이렇게 사임 결단을 내리게 된 데는 우선 보수당에서 법을 바꿔서라도 이 차 신임 투표를 강행해서 존슨을 총리직에서 끌어내리겠다, 이렇게 선언할 정도로 부정적인 데다가 최근 불거진 성비 측근 인사 문제와 거짓말 논란이 여론을 걷잡을 수 없게 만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건은 크리스 핀처 보수당 원내 부총무가 지난주에 술에 취해가지고 남성 두 명을 성추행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 사건으로 지난 이월 그를 부대표로 임명한 책임이 부각될 것을 염려한 총리 대변인은 총리가 그의 행동에 대해 알지 못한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그러자 사이먼 맥도널드 전 외교부 사무차관이 이 핀처 의원이 이천십구 년 이 외교부 부장관 시절에도 비슷한 사건으로 조사를 받고 사과한 사실이 있고, 또 존슨 총리도 당시 이 사건에 대해서 보고를 받아 알고 있다라고 폭로를 했습니다. 총리가 사실상 거짓말한 것이 드러난 셈입니다. 이런 논란이 존슨 총리를 극단적 위기로 내몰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핵심 장관인 리시 수낙 전 재무부 장관과 사지드 자비드 전 보건부 장관이 거의 동시에 존슨 내각에서 사의를 표했습니다. 그래 하차한 겁니다. 그리고 칠 일에는 에드워드 아르가 보건장관을 포함해서 칠 일 오전까지 한 오십여 명의 장관과 참모가 사임 또는 해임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존슨 총리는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된 겁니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도 존슨 총리가 사임하지 않는다 그러면 정부가 마비될 위기로 빠져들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자 측근으로 꼽히던 마이클 고브 주택부 장관이라든지 바로 전날 임명된 나딤 자하위 재무부 장관조차도 이 존슨 총리에게 투표로 내쳐지는 대신 이 품격 있는 퇴장을 선택하라고 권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존슨 총리는 다음 주에 감세 계획을 발표하고 여론을 달래겠다 이런 구상까지 내놨지만 결국 여론에 빗발치는 사임 요구에 굴복하고 만 겁니다. 자, 언론에는 이제 후임들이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차기 총리감 이름들이 이제 오르내리고 있는데요. 뉴욕타임스는 미국 시간으로 육 일자에서 리즈 트러스 외무부 장관을 포함한 네 명의 후보를 거론했습니다. 다른 언론들도 후임 당대표로 앞선 대표 경선에서 존슨 총리와 경쟁했던 제레미 헌트라든지 아, 사지드 자비드를 비롯해서 마이클 고브, 페니 모던트, 리시 수낙, 리즈 트러스, 벤 월러스 같은 전현직 각료들이 거론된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리즈 트러스 후보 보죠. 총리 후보인데요. 지난해 존슨 총리에 의해서 임명됐는데 이 떠오르는 스타로, 정치 스타로 꼽히고 있습니다. 트러스는 데이비드 캐머런 전 총리하고 테레사 메이 총리 밑에서 지냈고요. 이 러시아하고의 강력한 대척점에 서면서 제이의 대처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트러스 장관은 보수당 내에서 첫 여성 외무장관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잘 대처해서 국민들에게 환호를 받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나딤 자하위입니다. 리시 수낙 장관이 사임한 지 몇 시간 만에 재무장관에 임명된 나딤 자하위는 지난 십 년 동안 보수당에서 체급을 키워왔고요. 차기 강력한 총리 후보로 꼽혀집니다. 이 자하위 장관은 교육장관과 코로나 팬데믹 관련 백신 장관을 역임한 바 있는데요. 이라크에서 태어난 그는 이 사담 후세인이 집권한 천구백칠십 년대에 영국으로 이주한 특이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언론에 의해서도 상당히 유력한 차기 총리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제레미 헌트입니다. 지난달 지도부 경선에서 존슨 총리에게 패배했던 헌트는 역시 유력한 총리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어, 팬데믹 기간 동안에 정부의 접근 방식 등에 대해서 비판적 견해를 피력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십육 년 브렉시트 국면에서 반대 의사를 표명했다가 나중에 지지 입장으로 돌아선 적이 있고요. 몇 가지 말 실수도 있어서 그런 점이 마이너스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리시 수낙인데요. 이번 존슨 총리 사임에 결정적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리시 수낙이죠. 꾸준히 차기 당대표로 거론될 정도로 명망 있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아내의 세금 납부 문제라든지 미국 영주권 문제 등으로 정치적 상처를 입은 바 있어서 이런 단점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여론조사는 더 타임스가 칠 일 실시했는데 온라인 조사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진 않습니다만은 차기 총리 후보를 이렇게 꼽은 사람들로 예, 리시 수낙이 십사 점 칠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 그 다음에 페니 모던트 십일 점 육, 사지드 자비드, 그 다음 벤 월러스, 나담 자하위, 제레미 헌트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앞으로 진행 과정 어떻게 될까 살펴보죠. 영국에서 국가 지도자를 선출하는 과정은 대통령제를 채택한 국가는 물론이고 다른 내각제 국가들과도 여러 면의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집권 여당인 보수당의 대표가 사퇴를 하면 선거를 통해서 당 소속 의원들 가운데 신임 대표를 선출하게 되는데요. 후보는 동료 의원 여덟 명 이상의 추천을 받아야만 됩니다. 자, 이렇게 복수의 후보자가 출마를 하게 되면, 어, 보수당 의원들을 대상으로 투표를 하는데 일 차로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현재 의석수대로라면 의원 열여덟 명의 지지, 이 차로 십 퍼센트 이렇게 지지를 얻은 후보를 각각 걸러낸 다음에 최하위 득표자를 탈락시키면서 최종적으로 두 명의 후보자만 남을 때까지 계속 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명의 후보자가 결정되면 십팔만여 명의 전국 당원들의 투표를 통해서 최종 결정됩니다. 현재 보수당은 최다 의석 보유 정당이기 때문에 보수당이 당대표를 결정하게 되면 엘리자베스 여왕은 그를 총리로 임명하고 내각을 구성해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그런데 현 의회의 임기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이기 때문에 신임 총리가 총선을 실시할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그의 판단에 따라서 조기 총선이 실시될 수도 있을 겁니다. 현재의 존슨 총리는 그동안 관행상 차기 총리가 결정될 때까지는 그대로 직책을 수행하게 됩니다. 존슨 총리의 전임자인 테레사 메이나 데이비드 커머런 전 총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만약 존슨 총리가 즉각 사임을 원한다면 여왕은 현역 의원들 가운데 총리 대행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보수당 내에서는 존슨 총리가 이미 지도력을 상실한 만큼 총리 지명자가 나오기 전에 지금이라도 즉각 총리직에서 사임해야 된다 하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추이를 보면서 우리 와이타임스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와이타임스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